천국 비유, 어, 극히 값진 진주가 되게 하신 하나님, 이 진주 비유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내용의 핵심은 천국입니다. 천국. 그 천국이 예수님 자신이었거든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 자신. 그리고 그 천국 자체가 우리를 참된 자유와 평안과 행복을 누리게 한다고 성경은 말씀하죠. 근데 오늘 말씀은 천국 이야기인데 오늘 말씀의 핵심은 우리 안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 천국이 임재해 계시는 모습, 우리 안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천국을 말씀하고자 하는 거죠. 오늘 비유를 통해 내가 뭘 할까를 아는 것도 중요한데 더 중요한 건 오늘 비유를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아는 게 진짜 천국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소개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하나님은 장사하는 분인데 뭔가를 시도하는 분이죠. 뭘 시도하냐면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나라는 사람을 택하셔서 그의 기쁘신 뜻대로 예정하셔서 나를 자기의 아들 되게 만드시고자 하시는 계획을 가지신 분, 그리고 그 계획을 구체적으로 시도하시는 분입니다. 나를 진주로 구하기 위해서 자기 아들이라는 보배로운 진주로 만들기 위해 이미 다 기록해 놓은 하나님의 계획, 그 치밀한 계획 속에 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다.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셨을 때 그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면 하나님과 마음이 딱 맞는 모습. 이게 천국입니다. 천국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 내 마음 되고 내 마음이 하나님 마음이 되는 순간이 그 자체가 천국이죠. 나의 모습이 어떠하든 우리가 흔히 비유할 때 뭐 오만 원짜리 종이가 누렇게 아주 오래 빛바랜 종이건 아니면 구겨진 종이건 아니면 마침 화장실에서 종이를 빼다가 모르고 그냥 화장실에 한번 들어갔다 나온 오만 원짜리건 빳빳한 오만 원짜리건 구매력이 똑같은 것처럼 우리 자신은 하나님께는 똑같이 값진 진주로 사심받은 보배로운 진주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동안에는 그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시는 천국을 소유하지 못하는 동안에는 남들이 부러워하는 어떤 모습에 도달한다 할지라도 여전히 상처와 아픔이 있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진주로 값주고 사신다는 말씀을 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만드신 진주의 속성이 있으니까 이걸 비유로 사용하신 겁니다. 이 진주는 조개가 숨을 쉬려고 입을 벌리면 모래가 그 안에 들어가고 그 모래가 이 고운 아주 연한 조개 살을 상처를 주면 그 상처의 고통을 아물게 하기 위해서 체액을 계속 배출해낸 게 굳어가지고 진주가 된다는 거예요. 진주. 우리는 원하건 원하지 않건 자기 의지와 무관하게 내 안에 많은 상처를 받습니다. 그 수고와 무거움이 끝이 없고 일평생 근심하고 수고하는 거 슬픔뿐이요. 밤에도 쉬지 못해요. 그냥 잠을 자도 걱정이고 눈을 떠도 걱정이고, 이 모래알들이 계속 숨 쉬는 동안에 안에 들어와서 나를 아프게 하는 거죠. 이 모래알을 누가 준비했냐면 하나님이 준비하셨거든요. 하나님이. 그래서 이 모래알들이 나를 괴롭히는 게 괴롭힘이 아니라 결국 내 안에 진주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진짜 내 안에 나를 올바로 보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눈, 하나님의 문, 마음의 문이 열려서 하나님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지 않으면 세상 어떤 환경 속에서도 천국이 없다는 걸 아시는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모래를 배열하셔서 내 속에 진주를 만들고 계시는 본심을 깨닫도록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어주신 거죠. 사실은 진짜 말세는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상태예요. 말세는 언제 끝나냐면 내가 하나님의 값진 진주, 지극히 값진 진주인 게 보여지고 깨달아지는 상황이 말세가 끝난 거죠. 그게 끝나지 않는 동안에 고통의 이유는 뭐냐면 자기 사랑, 돈 사랑, 자랑, 교만, 비방, 부모를 거역 감사하고 거룩하지 아니하고 무정, 원통함, 모함, 절제하지 못하고 사나우며 선한 걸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 조급, 자만, 쾌락을 사랑하는 이것들이 내 속에 가득한 거죠. 내 속에. 왜냐하면 문제를 통한 하나님 그 모래알을 통해 상처만 받는 게 아니라 그 속에 어떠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있는가를 발견하지 못한 상태. 그 상태가 바로 이런 상태입니다. 내 속에 이 진주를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과정 속에 필수적으로 겪어야만 됐던 모래알로 인한 상처들이 나를 이렇게 분노하게 하고 원망하게 하고 불신하게 하고 남을 비난하게 하고 있구나. 옳고 그름을 따지게 하고 있구나. 이 상황이 문제가 아니고 내 속에 진주를 만들어가기 위해 하나님이 필수적으로 주셨던 상처들이 이렇게 서로를 아프게 하고 서로를 고통스럽게 하는구나가 보이는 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게 진리죠. 이게 진리. 오늘 비유도 그걸 보여주시는 거죠. 문제의 원인이 나를 진주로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임을 깨달아 알고 이 상처를 통해서 원망하거나 후회하거나 잊어버리고 싶고 또 막 과거를 끄집어내서 막 누구에게 책임을 돌리지 말고 그 속에 어떤 하나님의 수가 있었나, 이걸 통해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만드시고 깨닫게 하시고 자라게 하시고 성장시켰나를 알므로써, 내 문제를 알므로써 진짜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더 기쁜 게 없고 삶 전체가 기쁨이죠. 왜? 다 하나님 것이니까.
이 값진 진주의 모습은 고난당하는 게 유익이라는 걸 알아요. 이때 주의 율례를 배우는데 이 율례가 뭐냐면 내가 누구인지를 배우는 거죠. 아, 내가 하나님이 자기 생명까지 주시고 산 보배로운 진주구나. 내 인생은 내가 주인이 아니고 주님이 주인이시고 내 고통이 내 고통이 아니고 나보다 더 고통하시는, 아이들은 모르죠. 혼자 괴로운 것 같지만 부모는 더 괴로워합니다. 대신해 줄 수 없는 안타까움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 육신의 부모보다 더 내 아픔 속에 더 함께 아파하시고 처절한 아픔을 느끼면서도 그 고통 속에 우리를 두신 이유는 그래야만 우리가 진주가 되니까 그 사실을 배우는 게 율례죠. 그 주의 율례를 배운다는 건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이 내 편이시고 하나님이 나를 보배로운 진주로 결국 만드시고 나에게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신다는 사실을 깨닫는 게 율례를 배우는 겁니다. 나를 내 눈으로 보지 말고 사람들이 보는 눈으로 나를 보지 말고 내가 얼마나 극히 값진 진주인가. 어쩔 수 없이 여러 가지 시험을 잠깐 근심, 시험으로 근심할 수밖에 없지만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 사람이 되도록, 무엇보다 눈에 보이는 환경이 어떠할지라도 이 문제가 내 문제가 아니고 주님 문제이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도 결국은 넉넉히 승리한다는 확신, 바라는 게 눈에 안 이루어졌지만 보이는 게 없지만 이 비유를 통하여 이 주님 마음이 저와 여러분 마음이 꼭 되어서 여러분의 삶 속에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이 나를 사랑하사 나로 그 값진 진주로 만드시는 하나님의 손길임을 눈으로 보고 또 서로에게 얼마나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시는가를 보는 눈이 열리고 서로를 보배롭고 극히 값진 진주로 보는 눈들이 열리는 가정과 또 직장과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